리코더는 세로로 부는 목관악기의 한 종류이며 부드럽고 맑은 음색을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보시다시피 리코더의 크기와 그리고 음역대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큰 리코더 보이시나요? 네, 이 리코더가 바로 베이스 리코더, 그리고 그 옆에 리코더가 테너 리코더, 알토 리코더, 소프라노 리코더, 그리고 가장 작은 소프라니노 리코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프라노 리코더로 리코더를 연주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음역대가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시죠? 한번 연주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소프라노 리코더와 소프라니노 리코더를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네, 운지도 약간씩 다르고요. 음역대고 다릅니다. 똑같이 우리가 솔, 라, 시, 네, 이렇게 0, 1, 2, 3번을 막고 소프라니노도 0, 1, 2, 3번을 막았을 때 어떻게 음높이가 다른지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전혀 다르죠. 그리고 이번에는 소프라노 리코더와 알토 리코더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또 음색도 많이 다릅니다. 똑같이 네, 삑사리 났네요. <laughs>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색과 음높이가 다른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 있는 선생님 테너 리코더는 어떻게 소리가 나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테너 리코더도 똑같이 선생님이 0, 1, 2, 3번을 막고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자, 이게 테너 리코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스 리코더. 우와, 엄청나죠? 자, 베이스 리코더는 이렇게 연주할 수 있도록 이런 보조 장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연주를 또 해보겠습니다. 네, 살짝 음이탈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리코더 크기에 따라서 그리고 음역대에 따라서 다양하게 리코더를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리코더를 잡는 방법과 리코더를 부는 자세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코더는 취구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 구멍이 하나 나 있고, 그리고 우리 손가락으로 운지를 하는 구멍이 8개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 구멍이 하나 있는데 이것을 흔히 0번 구멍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1, 2, 3, 4, 5, 6, 7 이렇게 됩니다. 0, 1, 2, 3을 왼손으로 운지를 하고, 그리고 4, 5, 6, 7을 오른손으로 운지를 하는 편입니다. 물론 손이 바뀌어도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운지를 해보고 어느 손이 더 편한가 이렇게 생각해보고 결정을 하면 됩니다. 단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한테 안내를 할 때 오른손잡이인 경우는 0, 1, 2, 3을 왼손으로 운지하고요. 그리고 4, 5, 6, 7은 오른손으로 운지를 하도록 안내합니다. 물론 왼손잡이인 경우는 반대로 하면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이 한번 손가락으로 직접 구멍을 막으며 운지해보고 그리고 연주를 해봤을 때 어느 손이 더 편한가 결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취구를 입술로 가볍게 물어서 연주를 하면 되는데 가능하면 이로 여기 취구를 깨물어서 연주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냥 부드럽게 다물고 연주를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팔과 그리고 리코더 이 자세 보세요. 가능하면 허리를 곧게 세우고 연주하는 것이 좋고, 자, 이렇게보다는 허리를 곧게 세운 것이 좀 더 좋은 연주 자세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몸과 내 리코더의 이 기울기는 45도, 자, 옆으로 봤을 때 이렇게 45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자, 이 자세를 보세요. 정면과 옆모습입니다. 자, 됐습니까? 그런데 서서 할 때는 이런 자세가 잘 나와요. 하지만 앉아서 연주하게 되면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내 팔이나 팔꿈치, 리코더가 책상에 이렇게 닿도록 하면 안 돼요. 근데 많은 친구들이 편하게 연주하려고 이렇게 책상에 닿아서 이렇게 연주하는 친구들인데, 그러면 올바른 자세가 되지 않습니다. 혹 앉아서 연주를 해야 된다? 그렇다면 책상과 의자를 거리를 두고 연주를 해주고, 서서 연주한다? 이렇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연주할 때, 네, 이게 아니라 바른 자세 45도 기울기로 이렇게 연주하면 리코더 부는 자세가 아주 좋은 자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리코더 tongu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onguing이란 혀끝으로 소리를 끊어서 연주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리코더 tonguing은 흔히 두 혹은 루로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간혹 투로 소리를 내기도 하는데 투로는 약간 센 느낌이 나기 때문에 선생님은 두 혹은 루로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에 후로 하게 되면요, 소리가 약간 명확하지 않고 흐릿하고 음정이 좀 잘 맞지 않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두 혹은 루로 한번 발음해 볼까요? 해보세요. 두, 루. 네, 혀끝이 어떻게 됩니까? 네, 혀끝이 입 천장에 닿는 것이 느껴지나요? 두, 루, 두, 루. 네, 하지만 후로 하게 되면요, 우리 혀끝이 입 천장에 닿지 않고 그냥 후, 후, 후. 네, 이렇게 되는 것을 여러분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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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만약에 후로 해볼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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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그래서 tonguing을 할 때는 두 혹은 루로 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